빨간 모자. 빨간 모자야, 할머니께 과자 갖다 드리렴. 네, 엄마. 다녀오겠습니다. 빨간 모자는 숲속 할머니 집을 향해 길을 나섰어요.
<laughs> 빨간 모자야, 빨간 모자야, 할머니께 예쁜 꽃도 가져다 드리는 게 어때? <laughs>
어? 그게 좋겠다. 한 송이, 두 송이, 세 송이. 빨간 모자가 꽃을 꺾는 동안 늑대는 할머니 집으로 달려가 할머니를 꿀꺽 삼켰어요.
아이고, 이게 뭐야? 아! 할머니 옷을 입으면 빨간 모자가 감쪽같이 속겠지. <laughs>
할머니, 할머니, 손이랑 입이 왜 그렇게 커졌어요?
그래야 너를 꽉 붙잡고 꿀꺽 삼킬 수 있으니까. 아!
이 녀석! 네가 빨간 모자와 할머니를 잡아먹었구나. 사냥꾼은 늑대 배를 갈라 두 사람을 구했어요. 그리고 뱃속에 무거운 돌을 가득 넣었답니다.